자, 이번 시간에는 2017년도 1회 운영 과목을 풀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교재 1183페이지인데 이 페이지 수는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쇄가 완료되기 이전에 지금 촬영을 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 4과목 운영을 찾으셔서 강의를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61번 문제를 보면 자, 정전 작업 중 조치 사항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무엇이냐? 자, 정전 작업 중이죠. 작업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1. 작업 지휘자에 의한 작업 지휘, 그 다음에 개폐기 관리, 그 다음에 근접 활선에 대한 방호 상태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검전기로 개로된 전로의 충전 여부 확인. 자, 요거는 뭐냐면 작업 전에 점검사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고요. 자, 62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접속함의 고장 원인과 원인으로 연결이 틀린 것은, 자, 여기 보시면 어리 단자의 변형이 누전이다. 이 어리라는 것은 접속하고 무관한 거죠. 자, 그래서 접속함에 관련되는 게 아니고, 자, 단자 변형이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외부 물리적 힘에 의해서 변형이 되는 거고, 이거는 누전하고 연결되는 경우는 거의 드문 거고요. 또한 뭐냐면 접속함하고 관련이 되는 게 아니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63번 보겠습니다. 자, 태양광 발전용, 자, 연계형 독립형 인버터의 성능 시험을 위해 사용되는 CT 등 출력 계측기의 정확도는, 자, 범위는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CT의 정확도는 3% 이내죠. 그러니까 답은 3번이 되겠고요. 전력량계의 정확도도 1% 이내. 이거는 자, 계통 연계형 또는 독립형 태양광 발전용 인버터에 대한 자, KS 표준에 이러한 내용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64번. 결정질 실리콘 태양광 발전 모듈의 외관 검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외관 검사라는 것은 눈으로 이렇게 살펴보는 거죠. 자, 그래서 보면 태양전지의 깨짐, 크랙이 없어야 한다. 맞는 내용이고요. 자, 2번 보면 1000룩스 이상이어야 되는데 500룩스로 했으니까 이게 답이 되겠네요. 자, 1000룩스 이상의 광조사 상태에서 검사를 진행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밝은 상태에서 보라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65번입니다. 태양전지 어리의 개방전압을 측정할 때 유의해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자, 각 스트링의 전압은 안정된 일사 강도가 얻어질 때 실시한다. 맞고요. 태양전지 표면에, 어레이 표면에 청소를 할 필요가 있죠. 자, 그 다음에 태양이 남쪽에 있을 때 전후 1시간 일사 강도가 가장 높을 때 측정하는 것인데 높은 때 측정을 피하는 것이 좋다 그랬는데 이건 답이 되겠죠. 틀린 거니까. 자, 그러면 측정 시각은 일사 강도 온도 변동을 극히 적게 하게 맑을 때 실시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66번. 소형 태양광 발전용 인버터의 정상 특성 시험 중 항목 중 독립형, 자, 인버터 시험 항목으로 틀린 것은, 자, 독립형이라는 것은 계통과 연결이 안 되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보면 뭐 효율 시험, 온도 상승 시험, 누설 전류 시험은 자, 계통 연계형이나 자, 독립형이나 다 해야 될 시험 항목이 되고요. 여기 보면 대기 손실 시험이라는 게 있죠. 대기 손실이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텔레비전 같은 경우도 리모컨을 조작하기 전까지 자, 대기하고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뭐냐면 태양광 발전소가 자, 해가 지고 난 뒤에 어두워져 있는 상태에서 다시 태양이 뜰 때까지 기다리는 시간에 손실이 발생하는 거. 이거는 계통 연계만 시험의 대상이 되겠죠. 그래서 독립형에 관련되는 것은 자, 이 해당이 안 되는 것이 3번이 되겠습니다. 자, 67번입니다. 자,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계측 표시 목적이 아닌 것은 1번 시스템의 발전량을 알기 위한 계측이다. 맞지요? 자, 시스템의 운영 자료를 견학자에 제공한다. 자료 제공이 아니죠. 그냥 우리가 발전량을 보여주는 것이지 자료를 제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고요. 자, 68번. 태양광 발전 모듈의 정기 점검 시 유관 점검 항목으로 옳은 것은 자, 단자 전압, 절연 저항, 자, 이런 것들은 다 계측기가 필요하죠. 자, 전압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자, 직류 전압계가 필요하고 절연 저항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메거가 필요하죠. 그 다음에 접지선의 접속 및 접속 단자 이하는 단자가 풀렸는지 손으로 이렇게 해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고, 자, 투입 저지 시한 타임의 동작 시험, 막 이러한 것들도 우리가 동작 시험을 하거나 측정을 하거나 뭐 계측을 하는 모든 것, 이런 것들은 대부분이 다 우리가 일상 점검 항목이 아니고 유한 항목이 아니죠. 그냥 다 이런 것들은 정기 점검 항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69번. 자, 인버터 정기 점검 항목 중 유관 점검 항목으로 틀린 것은, 자, 여기서 보면 유관 점검 항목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뭐냐면, 자, 접지선 손상 눈으로 볼 수 있죠. 자, 통풍의 확인 눈으로 볼 수 있죠. 손으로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만져봐서 바람이 나오는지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운전시 이상 귀로 들을 수 있는 것들이죠. 그러나 표시부 동작 확인, 이러한 것들은 유관 점검 항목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표시부는 사람이 손으로 조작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유관 점검 항목이 아니고, 자, 정기 점검 항목에 들어가는 거고요. 70번. 자, 발전 설비 공사에서 철근 콘크리트 또는 철골 구조부 하자 담보 책임 기간은 자, 옳은 것은 얼마냐? 7년입니다. 자, 이런 것들은 외우셔야 되고요. 자, 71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운전 조작 방법 중 운전 시 행해지는 조작 방법으로 틀린 것은, 자, 운전 시 조작 방법이죠. 자, 보면 한전 전원 복구 여부 확인. 자, 이게 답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메인 V12 전압 확인. 자, AC 측 차단기 on, DC 측 차단기 on. 자, 5분 후에 인버터 정상 작동 여부 확인. 자, 이렇게 돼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72번. 자, 태양광 발전 시스템이 작동되지 않을 때 응급조치 순서로 옳은 것은, 자, 우리가 접속함 내부 차단기를 일단 개방을 하죠. 자, 그 다음에 인버터를 개방하고 설비를 점검한다. 자, 이게 순서가 직류축을 먼저 차단하고 나중에 자, 교류축을 차단한다. 자, 그 다음에 점검을 꺼지고 난 뒤에 점검한다. 이 5분 초과하고 나서 꺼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73번입니다. 자, 솔라 시뮬레이터는 시험면에서 몇 와트의 유효 조사 강도를 생성할 수 있어야 하는가? 단 STC, 즉 표준 시험 측정 목적으로 사용되도록 자, 설계된 시뮬레이터이다. 이 시뮬레이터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태양전지 모듈에다가 이 광원을 비춰주는 기계를 우리가 시뮬레이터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얼마냐면 표준 시험 조건이 조사 강도가 얼마예요? 1000와트 per 제곱미터죠. 자, 그렇기 때문에 1000이 되겠습니다. 답은 3번입니다. 자, 74번. 자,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점검 계획 시 고려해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자, 고장 이력, 자주 난 고장이 난 애들은 계속 점검 주기를 단축시켜서 많이 봐야 되겠죠. 환경 조건, 자, 염해 지역이냐 아니면 공해 지역이냐에 따라서 점검 요건이 달라지겠죠. 자, 부하 종류가 아니고 부하의 상태죠. 자, 부하 종류가 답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설비의 중요도. 자, 우리가 모듈보다는 인버터가 더 중요하면 모듈보다는 인버터 점검 횟수를 늘려야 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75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에서 태양전지 스트링과 모듈의 동작 불량, 그 다음에 직렬 접속선의 결선 누락 등을 확인하기 위한 점검 방법 무엇이냐? 자, 개방전압의 측정이죠. 그죠? 개방전압의 측정이 되겠습니다. 답은 1번이 됩니다. 자, 76번. 자, 태양광 발전용 파워 컨디셔너의 정격 부하 효율 결정 시 조건으로 틀린 것은, 자, 온도 상승 시험 이전 값으로 한다가 아니고, 자, 우리가 온도 상승 시험 이게 한 정격을 따져줄 때는, 자, 효율 결정 시에서는, 자, 정격 전압, 정격 주파수로 운전한 후에, 자, 운전 시작 후 2시간 이후에 측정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어 있고요. 77번. 자, 전기용 고무장갑의 사용 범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전기용 고무장갑에서 절연 성능을 갖추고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절연 고무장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 전기용 고무장갑은 자, 7000V 이하에 주로 많이 사용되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1번. 자, 고압. 자, 다시. 자, 고압 이하의 충전부에 접속 절단 등의 작업을 하는 경우 당연히 착용을 해야 되겠죠. 자, 건조한 장소에서 고압 전로에 접근이 어려운 경우, 접근이 어려운 경우에는 이거 쓸 필요가 없는 거죠. 사람이 고압 전로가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그럼 정전 작업 시 역송전으로 선로 기기가 단락 접지된 경우, 그 다음에 활선 상태에서 배전용 지지물에 누설 전류가 흐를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전기용 고무장갑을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고요. 78번. 자, 송변전 설비 유지관리 점검의 종류에서 원칙적으로 정전을 시켰다. 정전을 시켰다라는 것은 원칙적 정전은 정기점검이죠. 우리가 일상점검은 정전을 시키지 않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정기점검이 답이 되니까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79번. 태양광 모듈의 성능 시험을 위한 표준 시험 조건 중 최적 온도 기준은 몇 도씨냐? 최적 온도는 25도씨죠. 표준 시험 조건인데, 자, 이 표준 시험 조건은 이론 과목에서 다뤘지만, 자, 이론 과목의 내요소들이, 자, 운영이나 시공, 이러한 부분들이 이렇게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론 과목을 좀 충실히 하시면 이러한 문제를 푸는데도 쉽게 풀 수가 있겠죠. 자, 80번. 자, 사업계획서 작성에서 자, 태양광 설비 개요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으로 틀린 것은 무엇이냐? 자, 맞는 것을 보면 인버터의 종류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집광판의 재질이 아니죠. 면적이 들어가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답이 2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인버터의 정격 출력, 태양전지 정격 용량 이런 것들은 필요한 것이죠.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